그 어머니는 한 푼도 안 쓰고 혼자 쓰실 건가요?
아, 어머니는 돈 많으셔가지고.
<laughs> 네. 부모님 관련 퀴즈 맞추면 상금 드리는데 해보시겠어요?
네, 하겠습니다.
어머니가 뽑은 외모 순위는 박보검, 나, 아빠.
저 박보검 아빠요.
이 외모 순위?
어.
당연히 너지.
그 다음에는?
그 다음엔 박보검이지.
그 다음엔?
아빠지.
엄마 사랑해.
어머니는 만약 해외여행을 어디든 갈 수 있다면 어느 나라에 가실까요?
이집트요. 아, 스페인이요.
마지막 문 아, 스페인이요? 부모님이 처음 만난 장소는 어디일까요?
카페요. 일 번 식당, 이 번 카페. 어, 카페야? 알았어, 엄마 사랑해.
그럼 오늘 처음으로 다 맞추셨거든요.
전 효자인 것 같습니다.
네, 상금 이제 오만 원 받으실 건데 그 돈으로 뭘 할 계획이세요?
어, 저는 일단 생활비가 지금 한 만 원 남아가지고 거기에 보태겠습니다.
아, 어, 아, 네. 그 어머니 한 푼도 안 쓰고 혼자 쓰실 건가요?
아, 어머니는 돈 많으셔가지고.
아, 네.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엄마한테 감사한 마음을 더해서 영상 편지 한 번만.
엄마 고맙고 내가 이 정도로 엄마를 잘 알기 때문에 이제 이 정도는 받아도 될 것 같아요. 엄마 사랑해.